습니다. 열 마리의 출전마 출발 신호 기다립니다. 경주의 천백십 미터 토요경마 제주의 사 경주 열 마리 말 출발했습니다. 초반 선두 외곽으로 구 번 원더걸, 안쪽 팔 번 초고수 두 마리가 빠른 출발, 인코스 사 번 황금시대까지 사 번, 팔 번, 구 번, 삼 번 네 마리가 앞섭니다. 안쪽 선행에는 사 세마인 사 번 황금시대가 앞서 나왔습니다. 바깥쪽 사 세마인 팔 번 초고수, 외곽 쪽 십 번 달의 여신, 안쪽에서 칠 번 얼룩보배가 근소하게 삼 위권 유지하고 있고 사 위권의 십 번 달의 여신과 안쪽에서 구 번 원더걸이 중위권에 자리한 채 하위권에 일 번, 이 번 두 마리가 쳐져 있습니다. 선두 안쪽 사 번 타조 문현진 기수와 함께 호흡을 맞추는 사 번 황금시대가 일마신차 먼저 앞서 나갑니다. 바깥쪽에서는 칠 번 얼룩보배와 관심마인 팔 번 초고수가 맞붙었고 외곽 쪽 구 번 원더걸 그리고 십 번 달의 여신을 계속해서 견제해 나갑니다. 이 위권에 네 마리가 뭉쳐 있습니다. 그 안쪽에서는 삼 번 수룡과 바깥쪽 오 번 캡틴 파도가 중위권에 외곽 쪽 육 번 서량이 중하위권 추격하면서 사 번, 팔 번, 구 번, 십 번, 칠 번 그들을 오 번, 삼 번, 육 번, 이 번, 일 번 순으로 전개되고 있습니다. 선두 사 번 황금시대 계속된 선행을 사 코너까지 이어나갑니다. 사 번, 팔 번, 구 번, 칠 번 순으로 직선주 승부에 나섰습니다. 관심마인 사 번 황금시대 사 세 말필 사 번 황금시대와 바깥쪽 구 번 원더걸과 안쪽에서는 팔 번 초고수가 힘을 내고 있고 그 안쪽 칠 번 얼룩보배도 만만치 않은 걸음 외곽으로 육 번 서량까지 올라서고 있습니다. 이 위권까지 도약해 나선 바깥쪽 육 번 서량과 안쪽에서는 사 번 황금시대가 막판 이 위권 밀린 건데 삼, 사 위권 혼자 속 안쪽 팔 번 초고수 다시 한번 외곽으로 일 번 선덕공주가 앞서기 시작합니다. 선두는 육 번 서량이 구축에 나서면서 이 위권 일 번 선덕공주 육 번, 일 번, 오 번 육 번, 일 번, 오 번 결승선 통과합니다. 전현준 기수와 함께 호흡을 맞췄던 육 번 서량이 종반 짜릿한 역전승을 기록했습니다. 빠르게 직선주로에서 순위가 뒤바뀌면서 타조 이성민 기수의 일 번 선덕공주가 이 위로 부상했고 막판 오 번 캡틴 파도까지 빠르게 삼 위로 도약해 나오면서 세 마리가 결승선을 먼저 통과했던 경주였습니다. 선두말의 주파 기록은 일 분 삼십칠 초 육의 기록, 천백십 미터 제주의 사 경주 경주 장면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